진행자입니다.
네.
사실 뭐 이 정도면 거의 한국분이라고 봐도 될 정도예요.
네. 저희가 아까 리허설 할 때 뵀는데 의상이 너무 예쁜 거예요. 잘 어울리시고.
네.
이 전주 세계소리축제 나도야 소리꾼에 올해로 세 번째 참가하게 됐는데요. 2013년에는 스타 소리꾼상, 2014년에는 3등을 했다고 합니다.
네.
그래서 올해는 꼭 최우수상을 받겠다는 각오로 도전을 하셨대요.
예. 네, 그래서 아까 대기하는 동안에 작년에는 왜 안 하셨어요?
네.
그랬더니 자녀를 출산을 하셨대요.
네.
우리 축하의 박수 한번 주세요.
네. 그래서 연습을 많이 못 하셨다고 좀 걱정을 하셨는데 여러분이 박수 크게 쳐주시면 용기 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나는 학생인 줄 알았어요.
아, 너무 동안이시네요.
오, 동안이셔서.
외국인이 동안은 좀 힘든데.
<laughs> 자, 오늘 들려주실 소리는 심청가 중에서 가장 극적인 대목이죠.
네.
심봉사 눈 뜨는 대목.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이런 때 심봉사 실성 발관마려 말을 허여 너니 심황 고동바라 이 말이 지듯 마듯 산호주렴을 거들쳐버리고 부친 앞으로. 아이고 아버지! 심봉사의 말을 듣고 못 눈을 희번뜩거리며 헤이? 이게 웬 말이야? 누가 날더러 아버지라 허요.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어. 무남떡녀의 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우근 3년인데 아버지랑이 누구야? 아이고 아버지, 여태 눈을 못 뜨셔서 아버지 눈을 떠서 어서 어서 나를 봅소서. 이 땅속 국난 중어 빠져 죽던 청이가 살아서 여기 왔어. 아버지 눈을 떠서 어서 어서 소녀를 봅소서. 심봉사의 말을 듣고 본 눈을 희번뜩거리며 에이? 청이라니 이게 웬 말이냐. 내가 죽고 들어왔느냐. 내가 지금 꿈을 꾸느냐. 죽고 없는 내 딸 심청 여기가 어디라고 살아오다니 웬 말이여. 내 딸이면 어디 보자. 아이고 갑갑 보여라. 내가 눈이 있어야 보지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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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딸 좀 보자. 두 눈을 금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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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똥이 두 눈을 번쩍 떴구나.
예.
네, 우리 Anna Sawinska 씨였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네.
예, 객석에서 소리 중에 이렇게 같이 박수 나온 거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
네, 끔쩍 떴으니까요.
예. 네.
네.
자, 여러분께서는 지금 전주 세계소리축제와 국악방송이 함께하는 나도야 소리꾼 함께하고 계십니다. 기분들 좋으시죠? 제가 얼씨구 하면은 좋다 한번 해보세요. 얼씨구! 철씨구! 네, 이렇게 하신 분들 3대가 복 받으실 거예요. 자, 다음.